아, 지금 육 일차 아침인데 전체 환수를 좀 해주는 과정이고요. 어제 그 호흡곤란 나와가지고 격리항에다가 이제 그 격리를 했는데, 아, 쇼를 했습니다. 어, 환수하실 때 물고기를 그냥 비닐을 넣어서 물과 물고기를 그냥 그대로 건져내시는 게 가장 스트레스가 적고요. 뜰채로 하시는 것보다 이게 좀 낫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어항은 다시 한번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지금 정수기 물로만 다 채웠고요. 어, 소금은 대략 그 커피 숟가락 반 스푼, 아, 물이 한 오 리, 사 리터 정도 되니까 한 영 점 일이 퍼센트 정도 약하게 해가지고 소금을 좀 넣어줬고요. 이게 지금 수온맛 때문에 하는 건 아닌데 그렇게 보이네요. 그리고 이제 그 바이오스톤, 이게 돌가루예요. 이게 이제 그 용매되면서 마그네슘이라든지 칼륨, 칼슘 뭐 이런 그 무기영양소를 공급해주는 기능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바닥재가 좀 반사가 돼서 좀 뭉치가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먹이 반응이 좀 있는지 제가 한번 냉장을 음, 투입을 했는데, 어, 먹이 반응은 아직 없네요. 어, 지금부터는 그 단백질 먹이가 이제 공급이 돼야 이 모든 컨디션도 올라가고 이제 피부 재생이라든지, 어, 모든 부분이 이제 원활한데, 지금 육 일 동안 기존에 있던 체력으로 이제 버텼는데 아마 이것도 이제 한계점이 오지 아니라 이렇게 올 거라고 이제 좀 보여지고요. 아마 생이새우 같은 경우에 지금 뭉치가 굉장히 좋아해서 아플 때도 넣어주면 아마 잘 먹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생이새우를 주문하기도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고요. 아, 그래서 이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고민이 돼요. 그리고 또, 어, 약품으로 이제 어떤 컨디션을 좀 좋게 할 수 있는, 어, 부분에 좀 경험이 있으신 우리 유치님들 계시면, 어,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, 뭉치가 그래도 조금은 이렇게 활동적으로 움직이니까 기분이 많이 좋네요. 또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해 주셔가지고, 어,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